<clears throat> 이 문제는 2021학년도 6월 가형 17번을 변형한 문제인데, 선생님 생각하기에는 난이도는 진짜 별 5개 중에 별 5개가 아닐까 싶은데, 자, 한번 같이 해볼게. 이 문제에서는 어떻게 하길 바랬었냐면, 일부러 카드를 좀 맞췄어. 6장이 있는데, 여기서 4가 적혀있는 애가 5보다 큰 수가 적어도 하나 있어야 되고, 5가 적혀있는 수는 적어도 하나에 4보다 작은 수가 있어야 돼. 이거를 4하고 5를 뺀 나머지 카드, 즉 2, 3, 6, 7에서 시작을 할까 해. 그러면 2, 3, 6, 7을 배치하는 방법은 2, 3, 6, 7인데 생각해보면 이쪽 이게 A, A, B, B라고 해서 이게 그 2, 3, 6, 7을 배치하는 거에 있어서 큰 의미가 A, A, B, B만 있고 나머지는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4는 어디에 쓸 수 있냐면 B 옆에 쓸 수 있어. 그러니까 4는 B 옆에만 쓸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5는 A 옆에만 쓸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나는 여기에 포인트를 두지 사실 A하고 B의 숫자에는 의미가 없어. 그래서 A, A, B, B라는 형태와 2, 3, 6, 7을 먼저 배치한다고 치면 A, B, A, B라는 형태와 A, B, B, A라는 형태, 자, 요렇게만 있을 수 있어. 이런 애가 몇 개 있냐면 2개 있고, 이런 애도 2개 있고, 이런 애도 2개 있기 때문에 토탈 6개라고 생각해도 충분한 거야. 그래서 각각의 확률은 3분의 1씩 일어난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게 되는 거지. 그래서 1번의 케이스를 보면 A, A, B, B인데 이 아이는 3분의 1의 확률로 일어나게 돼. 그래서 곱하기 여기다 이제 내가 4를 쓸 건데 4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이 B의 옆이니까 여기나 여기나 여기가 돼. 4를 전체 넣을 수 있는 곳은 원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군데였는데 그 중에서 5분의 3으로 4가 들어가게 돼. 4가 들어가면 전체 자릿수가 6개로 늘어나게 돼. 그렇지 않을까? A, A, 4, B, B. 어때? 전체 자릿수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으로 늘어나. 하지만 여기서 5가 들어가는 자리에 보면 5가 들어가는 자리는 변함이 없어. 4가 들어간다고 해서 5가 들어간 자리가 줄어들거나 그러지 않아. 4가 어디 들어가든 5가 들어가는 곳은 동일해.
그래서 여기 6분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지. 4가 들어가는 곳에. 그래서 독립적으로 그냥 5가 들어가는 곳은 이렇게 6분의 5다 라고 쓰면 충분한 거지. 아, 6분의 5가 아니라 6분의 3이구나. 6분의 3이다 <laughs> 이렇게 쓰면 충분한 거지. 세 군데 있으니까. 그래서 요거가 1번 케이스의 끝이야. 그지? 자, 2번 케이스 해볼게. 2번 케이스도 이런 식으로 풀길 바랬던 건데 2번을 보게 되면 A, B, A, B잖아. 이렇게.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돼? 얘도 3분의 1의 확률이었을 거고 여기에 이제 마찬가지로 다섯 군데가 있잖아. 들어갈 수 있는 데는 4가 들어갈 수 있는 데가 어디 어디인가 생각해보면 B 옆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넷이야. 그래서 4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은 5분의 4의 확률로 들어갈 수 있다 라고 생각할 수 있어. 자, 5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은 역시나 4가 들어갔다고 해서 5가 들어가는 곳의 위치가 바뀌지가 않아. 개수가. 그냥 전체가 6으로 바뀌는 건 있어. 그러면 5는 어디 있을 수 있어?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그 다음에 여기. 4개. 4가 여기 들어가 있어도 마찬가지지? 4군데야, 4군데. 그래서 6분의 4. 자, 마찬가지로 3번 해볼게. 세 번째 케이스. 자, A, B, B, A. 자, 이렇게 돼 있다고 치면 얘도 3분의 1의 확률로 일어나는데 여기에 이제 우리가 4가 들어갈 수 있는 곳은 몇 군데예요? 라고 생각해보면 B 옆에 들어갈 수 있으니까 하나, 둘, 세 군데. 그래서 5분의 3. 맞지? B 옆이라고 했지? 그 다음에 우리 뭐 할 수 있어? 자, 5가 들어갈 수 있는 데를 보면 5가 들어갈 수 있는 데는 어디지? A 옆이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래서 6분의 4. 그래서 정답은 이 아이를 다 계산해야 돼. 계산이 조금 그렇긴 하지. 자, 여기서 얘가 3, 계산 어떡하지? <laughs> 자, 계산을 내가 좋게 한 게 아닌 것 같은데. 자, 3분의 1 곱하기, 다른 색깔로 해야지. 자, 3분의 1 곱하기 30분의 9. 얘는 3분의 1 곱하기 30분의 16. 얘는 3분의 1 곱하기 30분의 12. 그래서 얘는 3분의 1에다가 곱하기 30분의 9 더하기 16 더하기 12가 되는 거지, 이렇게. 이게 우리의 정답이야. 그래서 얘는 계산해주면 25, 얼마가 되지? 자, 25, 37인 것 같은데? 그래서 90분의 37이 우리의 정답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정답은 90분의 37. 이렇게 주면 될 것 같아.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자, 한번 확인해 보고, 자, 이거 풀었으면 대박이야. 이해되겠지? 엄청 잘하는 친구.